주님이 나를 너는 모른다고 하시면 그가 했던 어떤 일을 했던 간에 주님이 인정하는 거예요, 안 하는 거예요? 안 하잖아요. 그러면 그분의 머리는 예수예요, 아니에요? 아니잖아요. 나의 머리가 예수인데 예수님이 난 뭐, 나를 모른다 그러면 예수 믿을 필요 없지 뭐. 그래서 여러분 지체가 아니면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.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예수의 지체가 돼야 구원이 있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. 자꾸 우리는 감성으로 감정으로 믿으려고 그래요. 그게 여러분 마귀의 전략이에요. 마귀를 모르면요 성경을 가르치면 안 돼요. 여러분 지금 인류 역사상 마귀에 대해 최고 전문가가 누구예요? 그 다음에는요 바울이잖아요. 그분들이 이 마귀를 잘 알기 때문에 마귀의 길을 알고 마귀의 궤계를 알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욕심 부리게 하면 뭐예요? 사탄이지. 욕심은 누가 줘요? 그게 보여야 돼. 그게 믿어져야 돼. 그게 안 믿어지면 정말 위험합니다. 그건 지옥 갈 확률이 너무 커요. 왜요? 마귀는 욕심을 주기 때문에 그래요.